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운동, 바로 파크골프인데요. 지난 23일 양천구에서 파크골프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200명이 넘는 사람들이 대회에 참가했는데요. 파크골프를 향한 열정이 정말 대단하네요.
55타.
감사합니다. 55타, 55타.
무슨 클럽인가요? 우리 해누리 클럽입니다. 우리가 연세가 많은 분들 최적의 말하면은 운동이 우리가 파크 골프입니다.
하나씩 가지고 채 하나 가지고 공을 하나로 치는 거고 9홀 A 또 B 코스 이렇게 있어서 모두 18홀이 있어요. 그리고 누구나 쉽게 요 상태에서 이렇게 치는 겁니다.
요즘 가장 인기 있는 게 파크골프잖아요. 너무 잘 알고 있고 건강하게 즐겁게 운동을 하시는 모습들을 다 보고 있고 다들 부러워하고 있고 운동에 참여하고 싶어합니다. 이럴수록 파크골프를 다 더 발전시켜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요. 오늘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오늘 경기는 개인전과 단체전으로 진행됩니다. 오늘을 위해 실력을 갈고 닦았을 참가자들, 회심의 샷을 날립니다.
양천구에서 현재 있는 파크골프장 외에 추가로 파크골프의 저변을 확대하기 위한 구장 설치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더 많은 분들이 파크골프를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건강도시 양천구의 활기찬 모습을 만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